상황이었고 어떻게 희생이 됐고 그런 부분들에 더 중점을 둬서 많이 연구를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출연하는 우리 학도병들조차도 나이가 다 20대 중반 후반이고 솔직히 그 당시에 그 실전했던 실전 그 침투 투입됐던 그분들은 만 17세 나이셨어요. 솔직히 뭐 저희가 그건 감독님께서 이제 설정하시는 부분이었지만 뭐 일부러 어리게 보인다든가 뭐 어설프게 보인다든가 하는 그런 설정들 자체가 되려 저희가 뭘 해도 솔직히 그 만 17세의 그 영혼을 쫓아갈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그 상황에 맞게 전쟁 영화는 솔직히 그 되게 정신없이 돌아갑니다. 급박하고 긴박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그런 감정 투르기들을 쫓아가는 부분을 이제 감독님께서 해주셨고요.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감독님의 리더인 감독님을 따라서 감정 연기라든가 이런 저희 영화를 보시면은 뭐 이렇게 화려한 스펙타클한 뭔가 뭐 기법이라든가 뭐 촬영 기법이라든가 뭐 카메라가 뭐 요새 흔히 얘기하는 로봇 암이라든가 뭐 이런 걸 써서 되게 그런 게 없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저런 아이들 얼굴 얼굴 하나하나를 쫓아가면서 그들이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런 감정, 어떻게 하다가 여기에 투입이 되게 됐고 이들의 각각의 사연, 아까 감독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런 부분들에 중점을 뒀기 때문에 뭐 군대들은 다 갔다 온 친구들 있고 아직 안 간 우리 성필이 같은 친구는 민호는 이제 해병대에 또 들어가 있고 그런 기간병들 같은 경우는 그런 예전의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군복 오랜만에 입어보는 군복이고 또 내가 진짜 내가 군대에 있을 때는 이런 전쟁이 없었지만 정말 69년 전에 내가 태어났더라면 나도 이렇게 전쟁에 참여를 했겠지라는 그런 생각들은 다 했었겠죠. 그리고 그 동장소에서 촬영을 했었기 때문에 그 몸으로 그냥 체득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. 간접 체험하는 부분들. 69년 전에 이곳에서 실제 일어났던 일이었는데 우리는 그것을 연기로 하고 있다. 그런 부분들. 우리는 컷하면 가서 편히 쉴 수 있지만 그분들은 컷이 없었다. 죽기 살기로 6일간 싸웠어야 했다. 뭐 그런 부분들이 항상 생각을 하고 머릿속으로 그게 굳이 겉으로 뭔가를 우리가 뭐 연습을 하고 그랬던 부분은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이어서 그 기자님 질문에 보태서 그 김인권 씨에게도 그 촬영 현장에서 어떤 마음으로 임하셨는지. 이게.